와. 오! 너! <laughs> 와.
우와.
와우.
와. 제가 한옥마을에 오고 싶었던 이유는 제가 사실 시골 이런 한옥집을 한 번도 와본 적이 없거든요. 아, 얘는 근데 겨울인데도 이렇게 꽃이 안 시드네요, 얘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꽃은 그 장미랑 벚꽃인데 이 꽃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2017년 11월 22일 벽화마을에 처음 와봤는데요. 벽화마을에 제가 온 특별한 이유가 하나 더 있다면 바로 이 성곽, 이 길을 꼭 걸어보고 싶었거든요. 오늘 봤던 돌담길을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미술을 오랜만에 또 하니까 학교 다닐 때 미술했던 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항상 미술 수행평가가 있으면 A 점수를 받고 그랬어요.
아린이의 일기. 원래 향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약간 복숭아 향? 이런 과일 향도 좋아하고 꽃 향도 되게 좋아해서 제가 요즘에 약간 저한테 어울리는 향 찾는 거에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엄마 생일 때 제가 처음으로 용돈으로 엄마한테 향수를 <laughs> 엄마한테 향수 선물 사줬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주게 돼가지고 되게 느낌이 달라요.
유짝두의 오늘 하루. 소품샵에서 내가 좋아하는 색깔들과 인형들을 만나서 너무 좋았다. 핫핑크 색깔 하나 있어요. 이게 진짜 귀엽다. 귀엽죠? 테이프 핑크 색깔이야. 진짜 보여. <laughs> 잘 쓰겠습니다. 아, 진짜 귀엽다. <laughs>
제가 평소에 장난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 어릴 때 레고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고 이런 곳이 있다는 거는 처음 알았어요. 초등학교 3, 4학년 때 이제 학교 앞에서 그 병아리를 팔았었어요. 이제 그 병아리를 사가지고 집에서 키웠었거든요. 이름이 홍순이었어요. 제 품에서 많이 재우고 했는데 홍순아 보고 싶어.
놀이터는 저한테 아주 많은 추억이 있는 곳이에요. 그네를 타고 친구들끼리 이렇게 멀리 점프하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딱 하면은 집에 도착해 있었어요. 그때 엄마가 어, 왔니? 밥 먹을래? 라고 하셨던 기억이 이렇게 생각이 나네요. 아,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나의 추억 미끄럼틀. 네, 이렇게 <laughs> 탈출.
마지막으로 한강 왔을 때가 연습생 때였어요. 연습생 때 멤버 형아들이랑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날씨 추울 때 막 우동 먹으면 맛있는 거. 그래서 지금 딱 라면을 먹으면 딱 내려가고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라면 먹을 때 저는 김치를 안 먹어요. 채소를 많이 안 먹어요. 너무 건강해지는 느낌이어서 싫어요.
회승이의 일기. 옛날에 보이스카우트라고 다들 아실 텐데 막 텐트도 치고 막 그때 기억이 너무 생생하게 나서 와 찍어서 새우도 제가 엄청 좋아해요. 하트 새우라고 내 마음이야. <laughs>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파스타예요. 막 파스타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막 꼬불랑꼬불랑 되는 파스타도 있고 넓적한 면 파스타도 있고 막 이런데 저는 그냥 그 스파게티 면으로 된 파스타를 가장 좋아합니다. 의자를 좋아해요. 여기가 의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근데 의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딱 이 공간 괜찮은 것 같아요.
스케줄이 없을 때는 친구들이 불러내주지 않는 이상 자거나 제 강아지랑 시간을 보내거나 이렇게 누워있는 걸 좋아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춤을 췄지 싶을 정도로 잠을 많이 잡니다. 제가 좋아하는 침대 스타일은요. 딱 누웠을 때 이렇게 파묻히는 느낌이 드는 그런 침대를 좋아합니다. 오, 괜찮네, 이 친구. 이 친구 그거 화풀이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하루 동안 제가 가고 싶은 데를 다 가면서 이렇게 일기까지 쓰고 제 취향을 이렇게 하나하나 적어보는 거는 처음이었는데
저의 취미와 취향을 조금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굉장히 기쁘기도 하고 진짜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까지 다 먹고 너무 힐링됐어요.
여러분들도 보면서 힐링 받았으면 좋겠어요. 꼭.